C telp 치트키 시제편 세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여러분이 먼저 문제를 푸시고, 그죠? 예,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일 번 봤는데, 그죠? 먼저 우리가 선지를 본다, 그죠? 선지에 뭐가 보이면 이렇게 진행이 보이면, 그죠? 뭐 한다? 시제 문제가 아닐까 하고 일단 의심을 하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보니까, 그죠? 어찌 됐습니까? 음, 뭐 뭐 하기 전에다, 그죠? 기부가 되기 전에, 전달되기 전에, 과거다, 그죠? 과거 이전이네, 그죠? 과거 이전에. 아이들은 뭐 했다? 불평해왔다, 그죠? 뭐에 대해서? 침대에 대해서. 음. 세 명의 수용자들이, 세 명 수용, 세 명의 사람이 공유했다고. 하나의 배너를, 그죠? 하나의 침대를 세 명이 공유해봤다고. 그럼 그 전에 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과거 완료를 사용해서 그 전에 일어난 다음 뭐다? C가 되겠죠. 역시 뭐가 보이니까 진행이 이렇게 보인다, 그죠? 그럼 혹시 시제 문제가 아닐까 의심해 보고요. 자, 보시면 그러나 그는 상기시켰다. 제임스에게 천천히, 그죠? 부드럽게 걸어가라고. 그리고 삼가하도록 말하는 것을 너무 시끄럽게, 그죠? 뭐 한다. 어. 수업이 여전히 지금 뭐다? 진행 중인 거고, 지금 find라고 현재가 나왔고, 현재가 나와서 확신시키다, 그죠? 계속 현재가 나왔으니까, 그죠? 그는 또 상기시킨 건 또 현재적으로 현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현재 진행 보다 진행만 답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어. 그것도 보다 진행이 하나밖에 없죠, 그죠? 어. 삼십삼 번, 그죠? 어. 지금 뭐가 보입니까? 이렇게 진행이 보이고 지금 뭡니까? now라는, 그죠? 시간 부사가 보이면 뭐 한다? 현재 진행을 쓰는 거다, 그죠? 어. now, right now 이런 말들은 뭐 한다? 현재 진행과 사용한다, 그죠? 음. 우리는 이동했다. 한 도시에서 옆 도시로, 그죠? 내가 네 살 이후로, 그죠? since 나왔네요. 앞에 뭐 한다? since 과거 나왔으니까 앞에 뭐 써야 된다? 현재 완료. 근데 현재 완료 뭐다? 항상 답은 뭐다? 진행을 쓰니까 현재 완료 진행을 쓰면 되겠죠, 그죠? 음. 삼십오 번, 그죠? 어, 과거 진행 하나 나왔고요. 현재 진행이 나왔습니다. 그죠? 콘서트는 과거다, 그죠? 짧아졌다. 뭐 때문에? 음. 의 문제 때문에, 그죠? 어, 전기적 문제 때문에 무대의. 그 슈퍼노바는, 그죠? 어, 뭐 했다? 어, 그때. 작은 불이 시작될 때, 과거에 뭐뭐 할 때, 어, 과거 진행을 쓰면 되겠네요. 그죠? 어.
여기 진행이 있고 여기도 진행이 있는데 이거는 뭐다? 현재 진행. 얘는 뭐가 된다? 미래 진행이 되겠네요. 그죠? 어. 음. 뭐 할 때까지? 사람이 죽을 때까지. 그죠? 죽을 때까지. 구십 퍼센트의 그죠? 플라스틱, 그들이 처분했던, 버렸던 플라스틱은 그 생, 그죠? 뭐 할 것이다? 계속해서, 그죠? 썩고 분해되고 있을 거다죠. 그죠? 어, 그러니까 뭐다? 여기 시간 조건 부사절이니까 얘가 뭘 쓸 수 있다? 미래를 나타낼 수가. 아직 다 분해된 게 아니죠. 분해되고 있을 것이다니까 뭐가 된다? D가 되어야 한다. 그죠? 음. 미래의 시점을 나타낼 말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음. 삼십칠 번. 어, 과거 진행, 과거 완료 진행이 나왔고, 그죠? 또 현재 진행이 나왔다. 그죠? 항상 제가 왜 진행의 출신인지 아시죠? 그죠? 항상 답은 뭐다? 진행만 답이 되었다. 그죠? 음. 그는 의학 미션을, 그죠? 어, 임무를, 그죠? 어, 이십 년 이상, 그죠? 아, 관로했다. 그죠? 뭐뭐 동안이 나왔으니까 뭐 한다? 완료형을 써야 된다. 그죠? 어, 완료형을 써야 된다. 그죠? 그가 은퇴, 삼 년 전에 은퇴하기 그 전에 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 완료 진행 쓰면 되니까, 그죠? A를 쓰면 되겠다. 그죠? 음. 어, 현재 완료 진행, 그죠? 현재 진행이 나왔네. 그죠? 나의 학생들은, 그죠? 어, 뭐한다? 지금 right now, 지금 나왔네요. 그죠? 뭐다? 어, 현재 진행 써야 되죠. Now, right now, 그죠? 현재 진행에 사용하는 시간 부사, 그죠? 어, 기억나죠, 이제? 그죠? 음. 과거, 그죠? 진행, 어, 미래 완료 진행, 그죠? 현재 완료 진행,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음. 그들은 많은, 그죠? 경주를 최근에 관로해왔다. 그죠? 이겨왔다네. 그죠? 그리고 그들은 원한다. 계속하기를. 그들의 성공을 다가오는 경주에서도 계속 이기기를 원-, 앞으로 다가올 것도 계속 이긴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다? 최근에라 말해왔으니까 최근에 계속 이겨왔다는 거죠. 그죠? 현재 완료 진행을 쓰면 되겠죠. 과거 지금까지 계속 이겨왔고 앞으로도 이기기를 바란다. 그죠? 음. 현재 진행, 그죠? 과거 진행, 음, 나왔네요. 그죠? 현재 진행이나 과거 진행이나네요. 그녀는 그 가방을, 그죠? 뭐 했다? 체크하고 있었다. 그녀의 사촌이 어, 몰래 들어왔다. 그죠? 과거가 됐네요. 그죠? 그럼 뭐 하란다? 과거 진행 쓰면 되겠죠. 그죠? 이거잖아요. 과거 진행 쓰고, 그죠? when을 쓰고, 그죠? 과거 동사를 쓰는 거. 아니면 여기 과거 동사를 쓰면 여기 과거 진행을 쓰고, 그죠? 그리고 가장 보편적으로 가장 흔하게 나오는, 그죠? 과거 진행 시험제다. 그죠? 음. 그 다음 사십일 번 현재 진행, 현재 완료 진행, 그죠? 음. 그는 갈로 해왔다. 어, 십 년 동안 해온 거죠. 그죠? 어, 동안이라 말이죠. 그죠? 완료를 써야 되네. 완료를 써야 된다. 그죠? 그리고 두렵다. 그것이 폐쇄될까봐. 그죠? 이거 보고서 과거라 생각하면 안 된다 했죠. 약한 추측이 될 수 있다 했다. 그죠? 어, 뭐 다음 뭐가 된다? C가 되겠네. 그죠? 음.
사십이 번 현재 완료 진행, 그죠? 어. 현재 진행이다, 그죠? 어. 그녀는 즐긴다 그녀의 공부를. 왜냐하면 그녀는 일해왔다 병원에서 돕기 위해, 그죠? 어. 아픈 사람을 뭐 이래로, 그죠? 어, 그녀가, 그죠? Ever since 뒤에 과거, 그럼 뭐다? 현재 완료 진행을 쓰면 된다, 그죠? 음. 사십삼 번, 그죠? 음. 현재 진행이다, 그죠? 어, 근데 뭐가 보입니까? Now가 보이네. 그럼 답은 뭐다? D가 된다 했죠. Now, right now에서 뭐다? 현재 진행과 사용하는 말, 그죠? 음. 사십사 번, 그죠? 어. 현재 진행, 그죠? 어. 미래 진행, 이걸 써야 되네, 그죠? 둘 중에 하나를 쓰는 거다, 그죠? 너는, 그죠? 만약 네가 거기에, 그죠? 그것보다 늦게 도착한다면 그녀는 뭐다? 일하고 있는 중이다. 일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그죠? 이거네, 그죠? 어, 자, 보시면 여기에 if you arrive가 그죠? 뭐가 됩니까? 미, 조건 부사절에서는 뭐 한다? 미래 대신에 뭐 한다? 현재를 쓰는 거죠. 미래 내용을 나타낼 수가 있죠. 그죠? 너는 서두르기 낫다. 만약 네가 정말로 제니퍼하고 오늘 밤에 이야기하고 싶다면 그녀의 교대는, 레스토랑에서 교대는 일곱 시에 시작한다. 그러니까 네가 뭐 한다? 그녀는 일하고 있을 것이다. 만약 네가 그보다 늦게 도착하는 것보다 C가 돼야 되겠죠. 음. 과거 완료 진행, 그죠? 현재 진행이다. 우리는 뭐 한다? 어, 뭐 나왔습니까? 거의 삼십 분 동안, 그죠? 마지막으로 과거 끝내기 그 전에 삼십 분 동안 해왔으니까 과거 완료 진행이 C가 되겠네요. 그죠? 음. 사십육 번이다. 그죠? 어. 미래 완료 진행, 그죠? 어. 진행이 하나밖에 없네요. 답은 B네. 그죠? 이달이 끝날 때까지 제임스는, 그죠? 십 년 동안이니까 완료 쓴 거 맞고요. 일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달이 끝날 때까지가 뭐냐면 미래 나타낸 말이면 되겠네요. 그죠? 팀은 시작했다. 모으기를 동전을 그가 여덟 살 때부터. 그의 수집은 증가했다 크게. 그래서 그가 뭐하다? 그것을 분리된 방에 보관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필요해졌다. 그래서 이달이 끝날 때까지는 제임스는 뭐 할 것이다? 모을 것이다. 그죠? 어. 십 년 동안 모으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뭐다? 답은 B가 되는 거죠. 그죠? 계속 모아갖고 미래 되는 거니까. 그죠? 음. 사십칠 번. 그죠? 어, 미래 완료 진행. 그죠? 현재 진행, 미래 진행이 되네요. 그죠? 음.
그 회사의 이사진들은 연속되어진 미팅을 뭐다? 아침부터, 그죠? 어, 떠올리기 위해서, 그죠? 무엇을? 백업 플랜을, 그죠? 어, 보충해주는 그런 플랜을, 계획을 떠올리기 위해서 아침부터 뭐 하는 것이다? 그죠? 회의를, 그죠? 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그죠? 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뭐가 된다? C가 돼. 아침부터 쭉 회의를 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그래서 C가 되는 거죠. 그죠? 음. 만약에 답이, 그죠? 답이 A가 된다면 언제까지 해오는 셈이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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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이틀 동안 해오게 될 텐데, 이런 식의 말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음. 음, 현재 진행이네요. 그죠? 어. 지금 right now 왔네요. 어, 그래 보다 C가 되는 거죠. 그죠? Right now가 왔으니까. 그죠? 음. 사십구 번. 그죠? 미래 완료 진행. 그죠? 현재 진행이 되었네요. 그죠? 어. 이천이십사 년 미래죠. 이천이십사 년까지 제조업자들은 자동차를 그 상업적 규모로 백십 년간 생산해오게 되는 거다. 그죠? 백십 년 동안 생산해오게 되는 거니까 A가 되어야 된다. 그죠? 음. 현재 진행, 현재 완료 진행이 되겠네요. 그죠? 음. 그것의 직접적인, 그죠? 어. 전임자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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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회사는 뭐, 뭐라고 필요 없고요. 그 회사는 만화책을 뭐 이래로 천구백삼십 년 중반 이래로, 그죠? 만화책을 뭐 한다? 출판해오고 있은 거죠. 그 since 과거 앞에는 뭐다? 현재 완료 써야 되니까 답은 뭐다? C를 쓰면 되겠네요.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제편에 관한, 그죠? 문제를 또 오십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어디에 체크를 하느냐, 무엇에 줄을 치고 문제를 푸냐가 보신다면 여러분들 쉽게, 그죠? 시제편을 오 초 킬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